안녕하세요, 햇님입니다. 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소소한 이벵을 하려고 해요. 소소해서 죄송하긴 하고요. 그래 이벵 물품 소개를 해드릴 거고, 제가 양식 뭐 그런 건 못 적어놔서 이따가 끝날 무렵에 적으면서 하도록 할게요. 아이고, 왜 이러지? 끝날 때 적으면서 할 거고요. 소개해볼게요. 이벵 물품이고요. 소소해서 죄송합니다. 나는 개샷, 개샷, 속샷, 우르르샷. 되게 소소하죠? 보기보다 완전 소소해요. 지금 이게 좀 종류만 많은 거지. 보너스로 빈샷이고요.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일 눈에 띄는 빨간 펜. 채점할 때 사용하시면 돼요. 오타 나가지고, 근데 자세한 건 몰라요. I인지 O인지. 아마 I일 거예요. 고치다가 일단 이렇게 있고요. 지퍼백 세트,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먼저 이 지퍼백 크기는 요 정도 되는 크기고요. 두께는 잘 못 보여줘요. 요 정도. 이렇게 몇 개 있는지는 저도 막 넣다 보니 이거는 요 겉에 있는 이 사이즈고요. 두께 같은 건 잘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 소소한데 이런 것까지 죄송합니다. 이건 OPP인데 지퍼백 세트에 OPP까지 있네요. OPP가 있네요. 이거는 요 정도 사이즈되고, 아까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콜짝되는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귀도 지금 다쳐가지고 피 나서 다쳐가지고 방송에 지장이 없도록 주의하도록 할게요. 요 정도 사이즈인데 이게 근데 그 미니 지퍼백 그거에 한 4장 정도? 5장? 네, 5장 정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원래 이 사이즈긴 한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그 5장, 한 10장이 10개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10개고, 벌써 2분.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렇게 있고요. 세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액체류 세트 조금밖에 없어요. 두께샷, 진짜 소소해요. 속샷, <laughs> 롤샷 이런 거 하면 막 추임새를 나. 좀 셌는데 이렇게 해서 센 게 아니라 이거 넣다가 구드락 본드 두께샷, 물풀 극극 소량입니다. 두께샷. 다 제가 안 적었는데 귀찮아서 안 적었는데 하트로 했어요. 다 극극 소량입니다. 극소량이라 적었는데 자리가 없어서 목공풀이에요. 두께샷. 니스. 완전 극극소량이죠. 두께를 어떻게 잘 보여드릴 수 없네요. 이렇게 재료 세트가 있고요. 점토리 세트, 이건 진짜 소수예요. 세트라고 하기 무서울 정도로 두께자 속자 잘 보여드렸죠. 말은 안 했죠. 천사점토. 그래서 소량이라고는 적었지만 극극 소량이고 야구 필자. 그래서 이건 진짜 극극극극 소량이에요. 많이 못 넣어드려 죄송하고 일단은 점토리 세트 그리고 이거는 또 세트가 있구나. 이건데 이거는 스틱 모음. 근데 이거는 스틱 모음 세트인데 음표 스틱 2개랑 나무막대 2개 그리고 산적꼬지는 6개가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건 doily paper 몇 장 넣었는지는 잘 모르고요. 3장, 4장, 4장 정도. 그냥 doily paper. 그리고 그냥 종이판으로 사용하기 좋은 종이에요. 그리고 자세하게는 몇 장인지 모르고 한 10장? 9장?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종이판 있고 이거는 수제 그릇 세트, 수제 그릇인데 3개 넣어드렸어요. 제가 만든 점토로 올려드렸을 수도 있는데 빨리빨리 해야 돼. 수제 토핑 똥컬 제작인 건데 제가 만든 점토로 만들었어요. 단면은 깨끗해요. 천사점토보다. 이거는 토핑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얇게 잘라서 그릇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라 유용하게 쓰시라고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한 개밖에 없는데 얇게 자르시면 두세 개 정도 더 나올 듯 하고요. 이거는 레진 흡수 안 되는 종이판이에요. 두께샷. 그리고 고깔 토핑. 이거는 어떤 분께서 이벵에 참가하신다고 이거 넣어주면 안 되냐고 해서 제가 어려운 결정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이거는 요런 모양의 사과고요. 사과 제일 구리인데 초점이. 일단은 사과, 이런 모양의 사과, 그리고 바나나예요. 이건. 이렇게. 그리고 이건 다 보이실 텐데, 이거는 사과예요. 이런 모양의 사과고요. 사과 5개, 슬라이스 5개예요. 이거는 더 짧아가지고 이 사과인지 이 사과인지 몰라서 이거는 슬라이스. 일단은 이렇게 고퀄 토핑 조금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건 먹거리점 츄파춥스 사탕 포도 맛이고요. 이거는 쿠폰은 햇님 쿠폰 2장, 2장이라 해야 되나? 2개 넣어드렸어요. 쿠폰 2개 넣어드렸고요. 그냥 새롭게 이렇게 해봤어요. 이걸로 크라프트 견출지로. 그리고 이거 크라프트 견출지 4개라 해야 되나? 4개. 한 장에 반도 안 되는. 이거는 그 일반 견출지, 보호 견출지도 아닌 일반 견출지. 이렇게 12개인가 있고요. 12개 있고, 이건 아니고, 이거는 고퀄 그릇. 이거 제가 복제한 것도 아닌, 원래 한 개는 덤으로 받았고 5개를 샀는데 이건 면기 그릇이에요. 투명이 아닌 그 흰색 면기 그릇, 고퀄 그릇 원본이에요. 복제 그릇 아니고요. 정성 손편지, 손편지라 해야 되나? 이거는 읽어도 돼요. 이벵 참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벵 참여해주시길 바랄게요. 바이. 프롬 햇님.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 담아볼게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 일단 이렇게 있고 빨리 양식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름, 나이, 띠, 성별, 성의글. 성의글은 하고 싶은 말이에요. 등등 해주시고, 구독 and 좋아요. 왜 이래. 좋아요 해주세요. 양식은 이름, 나이, 토끼, 성별, 성의글, 구독, 좋아요고요. 이거 두 개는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90점이신, 이거는 핑클님 출처라 해야 되나? 그건데 90점이신 분들을 뽑아요. 만약에 한 명이 아니라면 제비 뽑기를 할 거고요. 제비 뽑기를 할 거고, 가산점이 있다면, 양식대로 안 하거나, 성의글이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네, 어쨌든 양식대로 안 하시면은 가산점이고요. 90점이 되려면 성의글이 길거나, 저의, 마음에 들면, 제가 마음에 들면 90점이 될 수 있고요. 일단 성의글이 좋고 또 자세하게 성의글이 되어 있으면 더 좋습니다. 그럼 이상 이벵 물품 소개였고요. 짠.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